아, 아 오늘은 휴일이라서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서 머리 좀 정리 좀 하러 왔습니다. 오늘 하루 어떻게 갈까요? 아, 머리 자르러 왔어요. 네, 아, 요즘 신종 코로나 때문에 이게 좀 사람 많은데 갈 때는 무조건 마스크를 써야 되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지금 마스크 착용을 잘못했나 봐. 김서림이 생기고 있어. 머리가 진짜 지저분하다. 머리 안 감고. 안녕하세요. 머리. 아, 저희도 이제 백 일이잖아요. 백 일인데 그냥 사진만 집에서 찍고 밖에서 야외 행사는 다 좀 안 하기로 했거든요.
하고 싶으신 헤어스타일 있으세요?
저, 진짜 난 짧, 어, 짧게 잘라서
음. 포마드?
어, 포마드 한번 해보고 싶어. 저 항상 진지 컨셉이어서 아니 좀 자극적이 하고 싶은데 내가 할 수 있는 그 자극적인 그런 게 없어. 이게 최대한 지시하기 어려워. 사장님이 저렇게 마스크를 쓰고 계시네. 담배? 진짜 고등학교 때 염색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두벌 자유라서 약간 반항의 표시로 그거밖에 없었어.
오.
염색하는 거밖에 없어.
어, 반항했어요?
아, 반항은 아니고 그냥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- 약간 그런 거 해보고 싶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했는데 그냥 그때 갈색 머리만 좀 하고.
네.
아, 배냇머리 커다로 와요, 근데? 약간 어디 데리고 나가고 싶은 욕심이 있으니까
음, 좀 단정하고 예쁘게.
그냥 미용실도 가고 싶고 뭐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
어디 약간 백화점도 가고 싶고 뭐 그런 그런 게 있어요.
저 놀랐잖아요. 어, 오, 이러면서.
어, 그죠?
뭐예요?
있어요.
요?
드라이요?
네.
그냥 대충 찬바람으로.
평소에 대충.
<laughs> 그냥 일할 때는 머리를 대충 하고 가니까.
음.
라이브구나.
유튜브 보셨어요, 혹시?
그럼요. 저는
그, 구독, 좋아요 누르고 있어요. 그런 식입니다. 아, 오늘 좀 머리 자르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야 되겠어요.
되게 이거 처음 찍어서 되게 민망한데 변신됐나요? 아, 머리통이 너무 커 보여서
머리 했는데 마스크를 쓰셔야 돼서.
없어요. 지금 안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. 아까 머리 자를 때만 잠깐 빼고 찍었는데 괜찮겠죠.
네.
와가지고
음, 바로 옷 갈아입었습니다. 뭐 스타일링은 무슨 스타일링이야.
육아 아빠로.
다시 아빠.